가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별왕 대별왕은 별자리 별 생긴 이야기. 그리고 마구할미 같은 경우는 제주도가 생긴 이야기예요. 제주도가 생긴 이야기.
제주도.
이렇게 창조신화, 창제신화가 있다라고 하면 건국신화예요. 건국신화. 근데 창조신화하고 건국신화의 차이점이 뭐냐면 창조신화는 그야말로 세상이 생긴 이야기이면서 신의 세계예요. 신의 세계. 인간의 세계가 아닌 거예요. 어쩌보면 신, 그러니까 유일한 힘을 가진 어떤 세계가 세상을 만들어. 근데 건국신화는 이미 이제 단군신화를 통해서 그런 걸 알 거예요. 예전에는 뭐 쑥을 먹고 마늘을 먹어서 어떻게 사람이 돼, 막 이렇게 단순히 생각할 때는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게 나라가 생기는 이야기잖아요. 부족과 부족 간의 결합. 그래서 신화 이야기만 저는 이제 성공에 대해서 대학원에서 공부를 했는데 그리스 로마 신화만 갖고 한 학기 강좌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아마 건국 신화만 가지고도 이야기를 하는 일들이 있을 텐데 나라가 생긴 이야기들을 그런 식으로. 그래서 신화는 절대적인 유일한 힘을 가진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죠. 이렇게 건국신화 들어가서 막 의미, 뭐 호랑이 부족이 어쩌고 곰부족이 어쩌고 이런 건 아니에요. 지금은. 왜냐면 우리가 신화를 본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옛 이야기의 종류 종류로만 다루니까. 그래서 신화의 종류는 창조신화, 건국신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건국신화는 이미 단군신화를 봐도 신과 사람의 사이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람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예. 근데 창조신화는 사람이 아니라 신이 인간을 위해서 세상을 만드는 이야기. 이렇게 신화가 있다고 치면은 이제 내려오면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죠. 제가 좋아하는 저기 중에 하나인데 이제 이런 것도 그 사이 이야기예요. 그래서 소별왕 대별왕은 창조의 신 이렇게 나오고 강림도령이나 이런 자청비 이런 거는 이렇게 농사의 여신 자청비 그리고 염라국 저승사자 이렇게 이게 이제 하늘 이렇게 신의 세계에서 인간 세계를 다스리면서 인간이 죽어서 가는 나라 이야기, 또 신세계에서 살다가 잘못을 저질러서 인간계에 내려오는 이야기, 막 이렇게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창조신화와 또 인간 세계와 신의 세계가 합쳐지는 이야기가 있으면서 완전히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이렇게 감은장아기 바리공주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바리공주만 해도 바리공주가 어떻게 보면 약간 나중에 무당 같은 개념 이렇게 되는 이야기인데 공주 자체는 그냥 사람 세상에서의 이야기였어요. 왕의 딸, 왕의 딸. 그러니까 이렇게 강림도령 뭐 하는 것처럼 신의 세계에서 인간의 이렇게 쫓겨나가지고 인간 세계로 왔다가 신의 세계로 들어가는 게 있고, 이거는 인간 세계에 됐다가 이 이제 바리공주가 이런 거죠. 왕의 딸인데 왕의 아버지의 말을 거역해서 이제 셋째 딸 거역해가지고 이제 고난을 뭐 이렇게 세 번 겪는 이야기. 그리고 그걸 다 극복을 해서 이제 인간을 신의 세계로 이렇게 죽어서 잘 갈 수 있도록 인도. 우리가 무당은 영속이라고 표현을 하나요? 이렇게 죽어서 이렇게 하늘의 세계로 잘 가도록 인도해주는 이제 그렇게 가는 이야기이거든요. 그런데 가문장 아기 같은 경우는 또 달라요. 여기 가문장 아기는 왕의 딸은 아닌데 부잣집 딸 셋. 아버지가 너는 누구 덕에 사냐 그랬더니 큰 딸은 아버지 덕에 살지요. 둘째 딸도 아버지. 그래서 큰 딸은 금은장, 은장, 이렇게 금은 그러면서 이제 가문장 이야기하는데 내복에 산다고 이야기해. 그래서 아빠한테 쫓겨나. 여기서 쫓겨나. 아빠한테 쫓겨나. 바리공주도 쫓겨나거든요. 쫓겨나서 극복. 그리고 이 극복이 항상 세 개 나와요. 근데 가장 쉽게 예를 드는 게 이러는 거죠. 심청이 말고 콩지? 콩지? 팥쥐였나? 팥쥐도 콩쥐도 엄마가 이렇게 농사 물 길어놔라, 물 길어놓고 콩밭 매라 해서 밭 내고 빨래 해놓으라 이야기하잖아요. 그 원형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물 길어야 되는데 물 길어야 되는 장독대가 깨진 장독대 줘가지고 두꺼비가 이렇게 막아줘서 물 받게 도와주고, 콩밭 매야 되는데 인정머리가 있게 이렇게 밥을 챙겨준 개미들이 나타나서 콩밭을 매준다든지 소가 이렇게 도와준다든지, 그리고 이제 항상 고난이 검은 빨래는 희게, 흰 빨래는 검게 빨아라, 이제 이런, 그러니까 고난이 항상 세 개, 테스트 내지는 고난이 세 번씩 오고 그걸 다 극복하는 이야기. 아까 말한 것처럼 반쪽이처럼 아들 셋, 딸 셋의 셋째들이 그런 고난을 겪어요. 그런데 바리공주도 그렇고 가문장 아기도 그렇고 첫째 딸, 둘째 딸은 당장 앞에서 물어볼 때는 아버지 덕이에요. 아버지를 위해 살 것 같지만 그 아버지가 아파 들어 누워서 저기 나를 살릴 수 있는 약을 구해어라. 바리공주는 약 구하러 가서 고역을 겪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의 첫째 딸, 둘째 딸은 앞에 있을 때는 정말 이 세상에 아버지뿐이 없어요. 하지만 아버지한테 했을 때는 나 몰라라 돌아서거든요. 근데 셋째 딸들은 내가 아버지 덕이 아니라 나는 내 덕에 살아요. 하지만 아버지한테 딸이 필요한 시점에 그런 온갖 고난을 극복하고 아버지를 구하는 일을 하는 이야기로 나와요. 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은 여성 막 이런 거 이런 차원이 아니라 약자라고 보는 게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약자. 이런 세상, 농경 사회에서 여성은 약자예요. 왜냐하면 힘으로 사는 세상이니까 어린이와 노인과 여성은 약자예요. 약자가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 문제인 거고, 그리고 이제 약간 딸인 걸로 나오고 아들인 걸로 나올 때는 거기에 극복 방식이나 대상이 또 다른, 풀어야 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나오는 것도 있죠, 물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옛 이야기들을 통해서 오는 거고, 이런 모든 원형을 통해서 이렇게 괴물들이 사는 나라처럼 옛 이야기의 원형들을 공부 많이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맞추면서도 이렇게 괴물들처럼 재밌는 이야기를 써주면 아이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하고 다르죠. 그리고 이제 옛 이야기에는 이게 있죠. 시작을 어떻게 해요? 옛 이야기는? 시작, 옛 이야기의 시작.
옛날
우리 판타지 이야기 하거든요. 판타지. 여기에서 꼭 저기 내 엄마가 내 엄마가 아니야 계모일 거야 이러는 것처럼 옛날 옛날에 그 엄마가 계모가 되는 내 엄마가 아니야. 왜냐면 자꾸 엄마가 나를 못 살게 그 못 살게 구는 거는 내 입장에서잖아. 여기 괴물들이 보면 막 강아지를 포크로 막 찌르고 이렇게 괴롭히잖아. 근데 어쨌든 내 입장에서는 계모여야 되는 이유인데 뜬금없이 계모가 못 되잖아요. 여기는 환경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방에 갇혔는데? 옛날 얘기니까 옛날 옛날로 시작 안 해버렸잖아.
다 모험을 다 모험을 했어.
근데 판타지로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는 나무가 자라기 시작했어요. 나무가 자라기 시작했어요. 옛날 이야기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옛날 갑자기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 네, 그렇게 시작해. 그 말을 하는 순간 선생님 저기에 그냥 놔두세요. 여기 그냥 같이 외웠어요. 아니면 거기 밑에 그거 열면 예, 거기 그냥 놔두세요.
그 옛날 옛날 하는 순간이 뭐냐면은 우리 저기는 선생님, 박준 선생님 아실 것 같은데 우리가 나니아 연대기 같은 거 읽으면 영화로도 보셨을 거예요. 책을 못 읽었어도 옷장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다른 세계인 거거든. 그 효과예요. 옛날 옛날에가 왜냐면 나니아 연대기도 책으로 열 때는 옷장을 들어간다 이렇게 하는 거고 영화로 보니까 옷장이 시각으로 보이잖아요. 옛날 얘기는 듣는 거잖아. 그러면 애가 앉아있던 누워있던 엄마가 같이 이렇게 하는 옛날 옛날에 하는 순간은 호랑이가 담배를 펴도 괜찮아요. 옛날이니까 이미 말을 했어. 옛날 옛날 하는 순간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이야기는 그것 자체로 다 무슨 이야기를 해도 괜찮아. 그 효과예요. 그러면서 고난을 겪고 뭐를 하고 승리를 해서 돌아오는 순간 현실로 딱 돌아와. 잘 살았대 하면 그 다음부터는 괜찮은 거야. 콩쥐 이야기를 했던 신데렐라를 이야기를 했던 갔다가 돌아오는 순간 갑자기 계모가 아, 내 엄마가 계모인 줄 알았더니 친엄마가 맞긴 맞구나. 이게 자연스럽게 화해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 이야기에는 옛날 옛날 하는 순간 어떤 장치라고 표현을 해요. 아이들이 환상에 지금 너와 나고 있는 이 도서관 공간 <clears throat> 아니면 우리 아파트의 내 집, 거실, 네 방, 엄마 방이 아니야. 옛날 옛날 하는 건 이제부터 다른 세계로 넘어가는 장치라는 거. 그리고 반드시 장치를 돌아올 때는 제자리에 돌아와야 되는 거. 이거 그림책하고도 똑같아요. 그거. 왜냐하면 그 또래 아이들은 반드시 돌아와야 안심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고난은 항상 세 번이 반복된다. 왜냐하면 이거죠. 한 번 힘들고 극복했어. 그래 이제부터 괜찮아야 돼. 근데 또 돌아와? 아, 난 못해. 이게 아니라 고난은 한 번으로 안 끝난다는 거예요. 고난은 오고 극복했는데 괜찮나 싶으면 고난이 또 오고, 고난이라는 건 오고 오고 또 오는구나. 그거를 견디고 극복하고 지혜를 가지고 극복을 하던 인내심을 가지고 극복을 하던, 그리고 극복하는 과정 중에 나의 인정머리가 필요하다. 여기 읽어보면 이 바리공주나 강훈장 아기가 그 모험 떠났을 때 그 두꺼비나 밭을 매주는 개미들을 만나건 소를 만날 때 그게 그냥 와서 도와준 게 아니라 어느 날 자기가 먹던 밥알갱이를 주기도 했고 뭐 어디에 가시가 박힌 걸 빼주기도 하고 그런 과정들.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보통 조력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정말 기억도 안 나는 사소한 뭔가를 내가 나의 인정머리로 했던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어떤 그런 고난들을 당했을 때 어느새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서 그것들이 나를 인생을 사는 조력자가 되어준다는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조력자는 저절로 안 생겨요. 나의 인정머리. 인정머리. 그게 제일 표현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인정머리. 뭐 배려했다, 뭐 막 뭐 그렇게 말고 그냥 나의 평상시 살 때 그런 선함을 베풀었던 것들이 나의 고난의 있들이 나타나서 그 극복하는 과정들을 항상 도와주는 게 있었고, 나는 반드시 극복을 해서 이렇게 절망을 하고 실패로 끝나지 않았다. 그거를 옛 이야기 복선들이 다, 그리고 그걸 충실히 따르는 거를 계속 듣고 자란 아이는 내면에 그런 힘이 있어서 어느 시점에 그런 고난이 와도 응? 어때? 이게 생겨 있는 거예요. 그냥 죽어버릴래, 포기할래, 그냥 방콕, 집콕 할래가 아니라 극복하는 힘을 찾아가는 걸 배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 이야기의 중요성을 계속 이야기하고, 그리고 반드시 옛 이야기는 주인공들은 다시 한번 말을 하지만 약자예요. 약자. 약자. 그러면은 그 약자가 되는 그 주변에는 항상 강자라고 표현하면 돈이 있던 권력이 있던 뭐 몸이 더 성하던 뭐를 하는데 다 극복하는 이야기예요. 그 외국의 책에 저기 전래에서는 장화 신은 고양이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요. 장화 신은 고양이 이야기가 그 고양이가 조력을 하죠. 그리고 그 주인이 극복해 나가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원형들이 다 지켜줘서 이야기들을 하고 아이들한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옛 이야기는 모든 얘기가 이렇게 극복하고 막 이야기를 하니까 교훈적이다, 교훈적이다로 규정하지는 않아요. 교훈적이다 생각해서 제가 아마 이야기했을 거예요. 저 태교할 때 심청 이야기 막 해주고 구구나였다고. 그땐 교훈적이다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교훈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이런 이야기는 이렇게 몸에 그냥 체득이 된다. 옛 이야기를 통해서. 그래서 책을 읽어줄 때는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옛 이야기 해줄 때. 이렇게 이제 지금 제가 강의니까 그러지만 애들한테는 그냥 읽어주면 돼요. 근데 읽어주는 거 봐봐 봐봐 엄마한테 잘하니까 복을 받은 거야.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들으면서 그냥 아이는 아, 예, 반쪽이는 저렇게 묶였는데 사실은 바위 그냥 풀고 가면 되잖아.
스스로 깨닫게 하는.
나무 그냥 뚜두둑 하고 그냥 가면 되잖아. 근데 뿌리채 뽑아서 엄마한테 갖다 줘. 그러면 무의식 중에 아, 반쪽이는 틈틈이 이렇게 이건 우리 엄마가 이거 하잖아. 근데 그걸 우리가 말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읽어주면서 그냥 무의식 중에 반쪽이는 참 엄마를 틈틈이 잘 생각. 그냥 무의식 중에 그게 뭐 이렇게 말로 이렇게 안 해도 차곡차곡 그냥 쌓이는 거지. 여기선 대상이 엄마였잖아요. 다른 데서는 약자잖아. 두꺼비를 도와주기도 하고 개미를 도와주기도 하고 뭐 새 다리를 고쳐주고 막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막 극복하고 그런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이야기도 있죠. 이거 훨훨 간다 보셨어요? 이거는 좀 지금 읽어주기는 힘들 것 같은데 한번 보셔요. 옛 이야기는 유머와 위트와 재치가 있다. 이거 되게 재밌어요. 가시기 전에 심지어 한번 읽어보고 가세요. 옛 이야기를 통해서 저도 별로 유머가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런 거를 꾸준히 읽다 보니까 순간적인 툭 한마디 내뱉었을 때 저는 진지하게 이야기했는데 듣는 사람들은 재밌게 들리는 것들을 툭툭 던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옛 이야기를 많이 읽어서 그냥 일종의 어떻게 보면 그냥 창의력이 생겼다고 표현을 하면 좋겠죠. 근데 그게 저절로 생겼을까? 저절로는 없죠. 어릴 때부터 옛 이야기를 많이 읽어서. 예를 들면은 저는 저희 부모님이 옛 이야기를 읽어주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 근데 제 어릴 때, 이게 어릴 때 기억이 몇 장면들이 다 있잖아요. 사람마다. 내가 기억하는 어릴 때 장면. 저는 초가집 살았던 기억이 나요. 저희 집이 초가집이었던 아주 어릴 때 초가집이었는데 저녁에 자려고 하거나 아침에 자려고 하면 초가집이라고 해도 대부분 방 하나에서 뭐 방이 두 칸이 있었다고 쳐도 한 칸에서 많이 잤잖아요. 뭐 앞에 옆방은 할머니가 잤을 거고 우리 방은 엄마 아빠 뭐 이렇게 순서대로 쫙 이불 깔고 누워 자잖아요. 자려고 할 때거나 일어났을 때. 근데 자려고 할 때는 잠드는 시간이 다르니까 좀 덜 나고 아침에 눈을 뜨면 엎드려서 책을 읽고 있는 아빠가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억이 있어서 좀 책에 대한, 책을 읽는 거에 대한 생각이 좀 자동적으로 자랐던 것 같고, 초등학교 때 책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때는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항상 책을 읽다 보니까 막 이게 재밌는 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읽어야지. 그러면 친한 친구들 없는데 막 길 가면서도 책 읽다 보니까 이렇게 친구들이 여기 잡아줬던 생각나요. 책 읽으면서 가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학교가 그 당시에는 도서실 이렇게 문을 잠궈 놓거든요. 도서관이. 근데 어느 순간부터 도서관 선생님이 열쇠를 저한테 준 것 같아요.
기억나죠? 제가 이제 지난주에 도서관 읽어드렸는데, 학교에 그때만 해도 한 2층, 3층에 꽤 안 될 때, 저도 초등학교는 3학년까지는 지방에서 하고 전학을 많이 다녔는데, 도서관은 보통 1층에 많이 있어요. 그러면 오후 막 한 2시, 3시, 4시, 그러면 선생님들은 한 4시 되면 문 잠가야 되는데 안 가니까 처음에는 막 가라고 하다 나중에는 네가 잠그고 가라 열쇠 주고 갈 때 이렇게 학교 다 유리창이잖아요. 햇볕이 이렇게 한 4, 5시에 쫙 들어오는 햇볕의 색깔에 혼자 책 읽고 있는 그 기분 좋음. 그리고 열쇠가 내 손에 있다라는 권력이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우연히 중학교 때 그 전설의 고향 책을 30권인지 50권을 읽었어요. TV에서 전설의 고향 하던 시절에 가끔 전설의 고향을 하는데 그렇게 보는 건 무서워서 잘 못 봤는데 우연히 전설의 고향이 30권인가 50권짜리가 꽂혀있는 걸 보고 걔를 읽기 시작해서 50권을 혼자 다 읽었어요. 그게 저는 저의 어떤 이렇게 내면의 나름대로 저의 힘? 이렇게 전학을 제가 6번을 다녔어요.
아,
6번을 다녔는데 한 번도 엄마가 전학 가겠습니다, 전학 왔습니다 해준 적 없어요. 다 혼자 다녔어요. 다 혼자. 저 전학 가야 돼요, 선생님. 그 어른은 엄마 아빠는 모른대요. 그래가지고 가는 학교. 저 전학 왔어요. 엄마는 없어요. 그렇게 혼자 전학을. 당연히 졸업식은 엄마 아빠 온 적이 없죠. 나중에 물어봤어요. 그때 먹고 사느라고 바빴대. 복수했어요, 저는.
음.
대학교 졸업할 때 이런 생각이에요. 내 졸업 이렇게 보니까 막 텔레비전 보니까 학사모 막 써주게 내가 저 학사모 써게 해주나 봐. <laughs> 그 졸업식 날 학교에 안 있어서. 서울예전, 제가 서울예술전문대학 문창과를 나왔거든요. 전문대는. 그 다음은 이제 나머지는 사이버로 하고 하도 열받게 하는 사람이 있어서 대학원은 가버렸어요. <laughs> 열받아가지고. 성공회 대학 시민사회복지대학원을 갔는데 아무튼 그런 이야기까지 하면 너무 거는데 아무튼 서울예술전문대학을 또 문창과를 갔잖아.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저의 책 읽기 작업이 계속 연장이 된 거잖아요. 읽고 읽고 읽다 보니까 나는 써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문창과를 간 거죠. 근데 계속 이렇게 방황을 못 끝나고 계속 부모에 대한 이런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내가 학사모를 써주게 하나 봐라.
그거 싫어가지고 졸업식 날 학교 간다고 나오고는 인천을 되게 좋아. 그래서 지금도 인천 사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인천에서 학교를 다녔었거든. 인천으로 사마고속 타고 맨날 사마고속 타고 뚝하면 인천으로, 서울에 없으면 인천에 와서 인천에서 혼자 헤매고 다니고 어릴 때 친구 찾으러 다니고 이랬었는데 나중에 동생하고 엄마하고 학교를 왔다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졸업식장 가려고 생전 안 오던 졸업식을 왜 와요? 이렇게 했었죠. 그런데 어쨌든 그때까지 연장이 되면서 그 중학 계속 읽었어도 이렇게 부모한테 그런 마음이 먹을 정도로 나의 정서적인 지지자가 부모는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전학을 6번 정도 다닐 동안 혼자 다녔다는 건 그만큼 저의 사람의 지지자는 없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6번을 혼자 다 하고 다닐 수 있는 힘, 저는 책을 읽었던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 힘들었던 건 갑자기 중고등학교 가니까 밤에 막 야자 이런 거 하고 성적이 아닌 애들은 되게 구박받고 돈이 없거나 성적이 아니면 사람 취급을 못 받, 지금보다 더 심했죠. 그때가. 취급을 못 받을 때 버틸 수 있는 이런 힘들은 이런 이야기의 힘들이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버틴 거예요. 그래서 옛 이야기에 그 저기가 있고, 그러면서도 되게 진지하고 유도리가 없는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막상 또 그냥 그런 대로 버틸 수 있는 거는 옛 이야기에 나왔던 그 위트, 재치 막 그런 것들이 또 스스로에게 위로를 저한테 주면서 살아서 힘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그런 훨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어 반복의 힘도 있어서 저희가 초등학교 1, 2학년 그림책 수업 나가면 이거 꼭 하라고 하는 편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반복, 뭐 훨훨 간다, 뭐 훨훨 간다, 뭐 뒤룩뒤룩 간다, 막 이런 재미난 말들이 있어서 이것들을 아이들한테. 그리고 이거 복타로 간다는 아까 여기 가문장 이야기 내복에 산다고 했잖아요. 제 부모님한테 복수했어. 이게 지금도 그러는 게 부모 덕에 안 산다고 전 내복에 산다고 항상 이야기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예요. 내복에 산다고 이것도 복 이야기인데 이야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 나무꾼이 엄청 예전엔 내 땅이 없으면은 자연에 있는 거 노력으로 해서 팔아서 먹고 살잖아요. 대표적인 게 나무꾼이에요. 나무꾼이에요. 이 나무꾼은 하고 열심히 해요. 정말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뭐하고 하는데 근데 항상 가난해요. 그래가지고 하느님한테 이제 이렇게 물어보니까 복이 그만큼이래요. 가령 나무를 세 단만 하고 먹고 살면 다섯 단을 하면 두 단만큼은 점점 잘 살아야 되잖아요. 아닌 거예요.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늘에 네 복은 그만큼이라 하는데 복 타라. 그래서 복을 좀 타러 가려고 하는 게고, 이건 그림책이지만 이렇게 읽기 책에는 어떻게 된 책이 있냐면 차복. 내 복은 그렇게 안 돼. 내 복은 너는 딱 그만큼이야. 그래서 이건 복타로 이제 하늘님 만나러 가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제 저기 한데 네 복은 그만큼? 아, 어차피 내 복 그만큼인데 그냥 대충 살아야지. 왜냐면 죽으라고 하면 뭐해. 어차피 내 복은 그만큼 이래는데. 근데 어떻게 잘 사는 이야기가 나오냐면 차복이 이야기가 또 나와요. 복타로 가지만 차복, 복을 빌려오는 이야기거든요. 이거하고 이제 그러니까 복 이야기도 많이 있잖아요. 해도 해도 가난한데 물어보니까 네 복이 그만큼이래. 그래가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복을 빌려주겠다고 해요. 그러면 네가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 안 됐으니까 복을 빌려줄 테니까 주인 나타나면 반드시 도와주라고 해. 근데 어떻게 이제 인정머리 이야기가 나와요. 이 사람이 너무 가난한데 비가 막 오는 날 만삭이 된 부부가 하룻밤 재워달라고 해요. 그러면 그냥 일상적인 거면 거지 비렁쟁이 같이 거기다 또 내 집에 들였는데 애까지 낳고 생겼으면 학원덩어리 될까봐 쫓아낼 수가 있잖아. 어서 오라. 어서 오라고. 그날 밤에 애가 태어나요. 그날 밤에 애가 태어나는데 바로 못 쫓아내잖아. 이 사람은 인정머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더 있다 가라고. 괜찮다고 몸 풀고 다 상 저기 저기 하고 가라고. 근데 이상하게 갑자기 잘 살기 막 집안에 막 우리 복덩이 들어온다고 하는 거지. 갑자기 막 잘 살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얘 복에 산 거야. 얘 복에. 얘 복에. 그러면은 우리 그냥 인간사 드라마로 치면 어떻게? 제 복인데 제 복 내가 차지하려고 생각하면 막 이제 막장 드라마가 생겨야 되잖아. 이 복에서는 처음에는 얘 복인지 몰랐지. 어쨌든 복을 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몰랐는데 걔가 우리 집에 태어나면서 잘 살기 시작하는데, 아, 이 복이구나.